자, 마지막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개혁의 항공모함 김병기 원내대표단에서 민생부대표를 맡고 있는 김남근 국회의원입니다. 지난 십구 일 서울 강서구의 홈플러스 본사를 방문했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님과 우리 당의 엠비케이 홈플러스 사태 해결 티에프와 함께 김병주 엠비케이 파트너스 회장을 직접 만났습니다. 직접 만나 면담을 한 결과 어, 폐점 작업이 진행 중이었던 열다섯 개 점포에 대해서 매수자가 인수할 때까지는 폐점하지 않겠다라는 확약을 받아냈습니다. 그동안 일반, 일방적인 폐점 추진으로 인해서 이만 명의 노동자와 입점상인, 납품업체 등 십만 명의 종사자, 그 가족 삼십만 명이 심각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엠비케이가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단순한 말뿐이 아니라 인수기업이 나타날 때까지 책임 있는 자구 노력을 통해서 정상화 의지를 엠비케이가 반드시 보여줘야 합니다. 또한 홈플러스에 납품하는 푸드 대기업 납품업체들에게도 협력을 요청드립니다. 십만에 달하는 종사자들의 생존을 걸린 문제입니다. 거래처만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사회의 구성원이란 마음으로 정상화를 위한 협력의 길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 엠비케이 홈플러스 사태 해결 티에프는 그 뒤에도 산업통상자원부, 중소벤처기업부, 금융위원회, 금감원 등 관련 부처와 홈플러스 정상화를 위한 긴밀한 논의를 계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정부와 국회가 힘을 모아서 홈플러스가 정상화될 수 있다는 방안을 반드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자, 입점상인, 협력업체들이 삶의 터전이 무너지지 않도록 반드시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택배 사회적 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천이십일 년 을지로위원회와 민생연석회의를 통해서 택배기사들의 과로사 예방을 위한 사회적 합의를 어, 맺어낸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 일 인 가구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심야 배송, 휴일 배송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어, 쿠팡이 그런 심야 배송 시스템들을 확산시키면서 그 과로로 인한 택배기사들의 어, 사망이나 안전 문제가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 칠 일 배송과 심야 배송이 일상화되어 버렸습니다. 택배기사들은 과도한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 야간과 휴일에도 몸을 내던져야 했고 결국 과로사 등 죽음의 행렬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편리한 배송의 이면에서 생명을 잃는 일이 되풀이되지 않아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을지로위원회를 중심으로 택배업계, 노조, 택배 대리점 협의체 등과 논의를 통해서 심야 배송, 휴일 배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대화기구를 출범시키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사회적 대화에서는 산업의학적 연구를 통해서 심야와 휴일에 노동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택배기사의 생명이나 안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면밀히 연구해서 그 노동의 기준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생활물류법을 담당하고 있는 국토교통부, 고용노동부 등 관련 부처와 함께 구월 내에 이런 심야 배송, 휴일 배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대화기구를 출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배달앱의 과도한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 대화기구 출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달 플랫폼의 과도한 수수료와 무료 배달 비용 전가로 외식 자영업자들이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배달앱사들의 무료 배달 경쟁으로 점주들은 이제 수수료보다도 그 배달비 부담들을 떠안는 것이 더 걱정되는 상황까지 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배달앱 플랫폼들은 이제 외식 배달만이 아니라 꽃배달, 안경점, 철문점, 정육수산, 문구점까지 소상공인들이 영위하는 업종 영역들을 가리지 않고 무료 배달을 확산시켜 나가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름만 무료 배달일 뿐이지 그 배달비의 부담들은 고스란히 자영업자들이 다 떠안는 구조입니다. 이제 도소매 자영업자까지 중개수수료와 무료 배달비를 걱정해야 될 위기의 상황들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새 정부가 들어선 만큼 속도감 있는 배달앱 문제 해결이 필요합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배달앱 사회적 대화기구를 더욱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주도를 해서 소상공인, 소상인, 영세상인들을 구분하는 기준과 우대 수수료의 기준들을 만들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부담의 정도들을 실태조사해서 적정한 수수료의 기준을 만들도록 하는 등 객관적이고 공정한 기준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소상공인 소비자 플랫폼 기업들이 한 협상 테이블에 모여서 적극적인 논의를 통해서 이 과다한 배달의 수수료 문제, 과다한 배달비 전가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계를 위해 속도 경쟁에 내몰린 배달 기사분들의 안전을 담보하기 위해서 최소 배달 운임제와 유상운송보험 가입 의무화 문제도 함께 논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